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오늘 장세에서 소폭 1.7%대 조정을 받고는 있습니다만, 제가 항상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실 종목이 절대 절대 아닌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클이 지금 여러분들 우리를 찾아오고 있거든요. 이미 글로벌적인 방향성 자체는 잡혀 있고 그 안에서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이다 보니까 절대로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중장기 스윙 관점에서 바라보신다면 우리 여러분들 수익률이 우리 여러분들을 웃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항상 강조해 말씀드립니다. 그냥 단순히 원전 테마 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넘기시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이에요. 만약 지금 여러분들 오늘 이 분석 영상을 놓치신다면 2026년도 대한민국 증시 중에서 가장 거대하게 터질 우리 에너지 혁명의 주인공, 그 주인공이 아니라 구경꾼으로 남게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끝까지만 시청 부탁드리겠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순환매 사이클 타면서 시장의 돈 흐름을 선점해 압도적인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들 2025년도 3월달, 4월달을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주가 상승이 높게 나왔죠. 자, 그리고 나서 지옥 같던 3개월이라는 박스권을 지나 다시 한번 퀀텀 점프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셨을 때 같은 박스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복사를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요, 지금의 우리 주가가 현재 어디에 위치했는지가 딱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차트를 조금 당겨서 볼까요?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일단 아래쪽 박스 구간 시원하게 돌파 나오고 나서, 자, 지금 우리 레벨업이 됐죠. 요 지금 박스권 구간대에서 돌파 시도 또 눌림이 왔을 땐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같은 관점에서 똑같은 박스를 또 하나 이렇게 놓고 복사를 해본다면 여러분들 지금 어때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저항 막혔죠. 다음 박스권 상단 부근. 자, 지금 당장도 여러분들 우리가 당장 어제 윗꼬리가 달렸던 구간대를 보시면요, 이쪽 박스권 상단 부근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놓고 보셨을 때 우리 첫 번째 박스권에서 여러분들 돌파 시도가 그래도 나오긴 나왔었지만 단 한 번이라도 빼꼼 고개를 내밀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 두 번째 박스로 레벨업 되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한 차례 그리고 두 차례 지금 현재 돌파가 나왔죠. 자, 템포가 더 빨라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옥 같았던 3개월 박스를 지나니까 어때요? 더더욱 템포가 붙죠. 속도가 붙잖아요. 그만큼 실질적인 모멘텀이 우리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자, 이제 드디어 2026년도가 밝았습니다. 1분기 드디어 SMR 양산을 위한 전용 공장이 들어서요. 단순히 계획에 그친 것이 아니라 실체가 우리 눈앞에 이제 나타날 거라고요. 누가 진짜 대장주인지 다시 한번 우리 시장에 각인시킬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애시당초 여러분들 2026년도의 실체를 위해서 우리 25년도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우리 지난해 말에 여러분들 체코 원전 계약이 체결된 게 이제 26년도부터 실적에 찍힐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아직까지 폴란드가 됐다라든지 아니면 불가리아가 됐다라든지, 자, 잠재적인 수주 확보처는 줄줄이 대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지금 여러분들 범글로벌적으로 미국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은 이미 벌써부터 에너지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 센터를 막 무궁무진하게 지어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만 늘리면 뭐해요? 실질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돌릴 수 있는 에너지가 그만큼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자, 일론 머스크의 XAI와 같은 빅테크들이 데이터 센터 돌리려고 전기가 필요해서 지금 현재 난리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전기를 가장 빠르게 확보하는 방법이 바로 가스터빈인데, 자, 이 가스터빈 미국 수출 물량이 26년도 말 실적을 퀀텀 점프로 만들어 줄 거라고요. 우리가 25년도 동안은 판을 좀 까는 이런 좀 사전 작업을 했다라면 26년도부터는 진짜 본격적인 실체가 우리 눈앞에 나타나는 해이기 때문에 25년도를 버텨냈던 우리 주주분들은요, 26년도의 수익까지도 가지고 가실 충분한 자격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2019년도에 가스터빈 국산화에 성공했고요. 2024년도 체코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의 선정에 이 짜릿했던 순간들. 자, 한국형 원전이 전 세계를 제패할 때 그 중심엔 늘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스윙 투자 관점에서 말씀드립니다. 26년은요, 그동안 우리가 쌓아왔던 수주가 실제 이익으로 전환되는 실적 장세기의 초입이에요. 자, 그전까지는 우리가 기대감까지 이렇게 올라왔다면 이제부터는 실적이 근간이 되는 실적 장세가 펼쳐질 것이다 라는 거죠. 훨씬 더 강한 upside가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사이클을 이해하는 자만이 우리 26년도 최종 승자가 될 것이에요. 자, 지금 타이밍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미리미리 한 번씩 눌러두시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뿐만 아니라 26년도를 주도를 할 수 있는 주도 종목들 관련된 분석 영상 꾸준하게 업로드 약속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미리미리 한 번씩 눌러두시고, 자, 혹시나 저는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관련된 정보들을 얘기를 듣더라도 항상 제가 타점을 잡고 진입할 때는 항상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타점과 관련해서 고민이 있으신 저희 구독자님들 계시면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종목 매매 진행할 때 있죠. 매수할 땐 매수 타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고, 팔고 나올 땐 매도 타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말씀을 못 드린다는 한계가 왜 있냐면 어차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요, 개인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 아니죠. 작전주가 아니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저조차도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을 통해서만 타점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 모니터링이 어렵고 타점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편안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으로 구독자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한테 평단가 우리 매수 얼마 잡고 진입했죠? 75,200원 이미 매집을 맞춰놨기 때문에 제가 팔고 나오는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어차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큰 사이클 안에서 우상향을 해나가고 있지만, 자, 종종 이렇게 여러분들 지루한 박스권이 형성이 되긴 해요. 물량들을 소화시키는 이런 시간대가 다소 지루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이 박스권 초입 구간 근처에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명확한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다시 매집할 땐 어디서요? 박스권 하단부 근처 세력들도 들어와주는 그 신호 지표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확실한 매수 구간 잡아드릴 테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이라고 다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종 가다가 저는 몸이 한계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상대하세요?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신 다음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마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순환매 사이클을 이용을 하기 위해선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그리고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했다라고 하시더라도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면 요쪽 구간에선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우리가 지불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링 내부에서도 우리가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잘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고 또 진입하고 팔고 나오고, 자, 이러는데 보통 일주일 내지 2주 정도의 단기 스윙적인 관점의 템포가 가장 잘 맞아 떨어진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백마디 이론적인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를 진행했던 제 실전 매매 일지를 같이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은요, CP시스템이란 종목이고요. 우리가 앞전에 보고 오셨다시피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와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구간대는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점을 잡고 잘 진입을 하시더라도 이쪽 고점 근처에서 우리가 팔고 나오지 못했다면 이쪽 구간대 쓸데없는 기회비용을 내셨겠죠. 자, 마찬가지로 잘 진입을 하고요. 팔고 나오시고 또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고 진입을 하고 팔고 나오시는데 이 호흡이 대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의 호흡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다음 보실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상장되고 나서 바닥 잘 다져주고 나서 여러분들 이때 당시 로봇 테마에 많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던 때였어요. 자, 우리가 사야 되는 구간대, 팔아야 되는 구간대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런 구간에서 저점을 잘 잡고 진입을 맞춰놓고 여러분들 팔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팔고 나오시고 다시 진입한 다음에 또 팔고 나오시고, 11월 달 들어오면서 보호의 수혜제 물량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다 소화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바닥 다져주고 나서 다시 재진입 맞췄죠. 다음은 ABL바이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팔아야 되는 구간대하고 사야 되는 구간대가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 종목이죠. 얘 같은 경우는 이쪽 구간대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다시 마지막 여러분들 재진입을 했어요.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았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했고요. 여기서 물량들 한번 좀 정리를 하고 나서 여기서 재차 진입했는데, 자, 여러분들 대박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죠? 조단위 규모의 계약을 당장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세를 즐기고 있는 구간이고요. 순환매 장세는 여러분들 명확한 패턴이란 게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런 패턴을 잘만 이해를 하시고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용만 할 줄 아신다면 정말로 이 순환매 장세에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려도 저는 항상 타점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구독자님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구독자 인증을 통해서 타점 신청 주시면 되고요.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한텐 제가 직접 종목군 매매 진행하는 것들, 종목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이렇게 타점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생업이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 혹은 아무리 타점과 관련해 설명을 드려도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화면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8236-8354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모바일로 시청 중인데 문자 메시지 넣는 게 너무 많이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거든요. 그 링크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제 번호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 메시지창에 알아서 나올 겁니다. 그 메시지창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으시고 전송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클릭 한 번으로 해결 가능하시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월봉 차트라는 거 참고를 해주세요. 자, 보셨을 때 여러분들 우리 일단은 전고점이 여기에 지금 현재 있긴 합니다. 근데 2007년도 때 전고점을 찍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무섭게 주가 조정을 받았다가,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강력하게 고개를 들고 있는 형국이죠. 자, 여러분들 2007년부터 지금까지 무려 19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 19년이란 세월 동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않고 손절하지 않고 버티신 물량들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실까요? 10,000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 하지 않을까요?
자, 때문에 이 전고점 차트는 우리한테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주가가 상승 나왔던 모멘텀 그리고 재료하고 지금의 모멘텀과 재료는 명확히 달라요. 자, 지금 너무 과거 차트까지 보실 필요 없다 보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 역사적인 신고가 종목이다 라고 놓고 보셔도 무방해요. 자, 보셨을 때 강력하게 주가 상승 나오고 나서 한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오고 나서 또 눌러주고, 근데 여러분들 이 템포가 점진적으로 빨라지고 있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3개월 동안 눌렸다가 지금 여러분들 두 달 정도 눌렸다가 다시 한번 강력하게 고개 들죠. 지금 이쪽에 쌓여있는 물량만 우리가 소화를 시킨다면 완전히 위쪽에 upside가 완전히 열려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신고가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기존에 진입했던 기존 주주분들하고 신규로 진입하신 신규 주주분들하고 손 바뀌는 구간대가 필요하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존의 주주분들은요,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수익 보고 빠져나가고 이런 물량들을 신규 주주분들께서 물량들을 받아주는 그런 손바뀜 구간이 필요하다라는 거겠죠. 자, 기존의 이 물량들을 갖고 있는 기존 주주들의 물량은요, 한정적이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반해서 시장에서 끊임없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를 사고 싶어하는 신규 매수세는요, 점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말인즉슨 한정된 물량은 언젠간 소화가 끝나기 마련이다 라는 것이고, 이 물량들의 소화가 끝났을 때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가는 고개를 들 거예요. 그리고 그 템포는 점진적으로 속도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저는 당장에 고점 근처에 물려 있어요 하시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 두에이빌 여러분들 큰 사이클링 안에서는요, 우상향을 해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다 보니까 걱정보단 조금 더 확신을 가지시고 명확한 타점들만 잡아가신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하실 겁니다. 26년도 한 해 농사, 우리 두에이빌 한 종목 가지고도 여러분들 충분히 한 해 농사 잘 지을 수 있으니까 타점이 어려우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 한 번씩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요, 제가 실시간 대응 가능하시게끔 우리가 일단은 팔고 나야 되는 구간대에선 여러분들한테 매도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우리가 다시 한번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되는 그 진입 시기에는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 구독 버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못 누르셨으면 지금 타이밍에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힘이 나는 댓글까지도 하나씩 달아놔 주세요. 아시겠죠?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